자, 오늘 출애굽기 삼 장이죠. 삼 장은 모세의 소명. 어, 출애굽기에서 참 중요한 장입니다. 광야의 목자 사십 년, 사람이 없는 곳에서 양떼만과 거느리면서 살아갑니다. 굉장히 척박한 삶이고 사람과 문화와 떨어진 삶이죠. 근데 이 도시 문명이란 것은 경쟁적이고 복잡하고 피곤한 문명입니다. 소비하는 문화죠. 하나님은 애굽에서 사십 년 좋은 교육을 받았지만 내가 하겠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사십 년간 있으면서 하나님, 조상에 대한 약속 많이 생각하고, 사실 사람이 척박하고 외로운 데 가면 혼자라도 독백하는 거예요. 그 모세는 그 사십 년 많은 시간 생각을 깊이 하고 하나님과 묵상하고, 큐티는 조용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나하고 하나님과 단둘이 시간, 내 내면의 시간. 아마 그런 세월을 퍽 많이 가졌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신데 불로 나타나죠. 하나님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인류 역사는 중요합니다. 나타나면 말할 사람이 있어야죠. 내 말을 들어줄 사람, 내 말을 따라줄 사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불은 소멸하는 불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심판의 불이다. 태우는 불이다. 하나님은 횃불 언약으로 나타나셨어요. 자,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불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그 뭐하러 오셨습니까? 사 절이죠. 모세를 부르신 겁니다.
모세야 모세야 두 번 부르시죠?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이 특별할 때가 아니에요. 그냥 자기 일에 충실하게 하고 있을 때. 사실 자기 직업이나 자기 하는 일을 충실하게 하지 못하면 다른 일 충실히 하겠어요? 기본이 안 된 거죠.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내가 하는 일은 책임감 있게 성실하게 충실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죠. 하나님의 부르심, 모세야 모세야. 그리고 먼저 뭐라고 그러죠? 가까이 하지 마라. 내 신발을 벗어라. 거룩한 곳이다. 하나님이 계시면 그건 특별한 곳입니다. 신을 벗으란 말은 너 자신을 포기하고, 이 노예는 그 당시에 신이 없어요. 하나님께 순종과 헌신의 삶이 삶으로 부르신 겁니다. 자, 오늘 아침 특별히 부르심, 소명. 물론 그건 거룩하고 두렵기도 하고요. 사명을 주기도 하고 그래요. 하나님의 부르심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유명한 사무엘이죠. 자는데 사무엘을 부르잖아요. 사무엘은 그 목소리를 몰라서 선생님이 달려가죠. 내가 안 불렀는데 또 보니까 또 가고 또 가고 그러다가 그러지 말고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그래라. 그래서 앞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 부름받은 사무엘은 일생 쓰임 받았어요. 이사야 어떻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고 참으로 어두운 나락에 떨어져서 앞으로 이 나라가 어찌 될꼬 하나님의 성전에 환상이 보이면서 거룩한 천사가 나타나고, 그렇죠. 그리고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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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지요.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아이입니다. 말도 잘 못합니다. 내가 무슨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다. 내가 네 입에 말을 둘 거다. 네 말에 권세를 줄 거다. 너는 가서 말만 해라. 하나님이 그대로 할 거다.
예레미야, 난 아직 어립니다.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다, 가라 그러지. 모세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쓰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어떻습니까? 자기 일에 열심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선택해서 예수님이 부르시죠. 나랑 함께 가자. 나를 따라오너라. 세상을 구원하는 사람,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 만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 따라간 사람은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아침 우리는 삼 장 모세의 소명 보면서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부르실까? 귀에 듣기는 안 하셨을지라도 내게 주신 말씀이 계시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 너와 네 집이 구원받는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그를 믿으면 멸망할 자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뭔가 우리에게 주시는 부름이 있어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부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서 내 안에 그것이 있단 말이죠. 그냥 안 들은 것처럼 그냥 옛날처럼 살 수가 없어요. 뭔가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이게 소명이 돼요. 그러면 내 인생은 특별한 인생이 되죠. 오늘 모세의 삶은 너무도 평범한 삶이에요. 예수님 제자 마찬가지. 다 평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이 내 마음에 왔을 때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하자고 그러구나. 같이 가자고 그러구나. 하나님 나라 세우는 일에 쓰시려고 그러구나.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라고 그러구나. 예배하는 백성을 만들려고 그러구나. 하나님의 부르심 중요합니다. 그러나면 믿다가 그만두고, 낙심돼도 그만두고, 귀찮아도 그만두고, 내 식으로 살고 싶고, 사람 따라 가고 싶고, 자기 발 있는데 자기 멋대로 가죠.
자기 마음이야 세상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여기 붙들려서, 내가 왜 꼭 그분을 믿어야 되고 그분 섬겨야 되고, 내가 할 것도 많은데 내가 할 일도 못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뭔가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고 내 영혼에 주셨고 나를 그 말씀이 붙들어간단 말이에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주신 말씀이 나를 부르시고 붙드시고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내 인생의 목적지가 새로워지죠. 목표가 새로워져요. 그전엔 세상 영광이에요. 돈 많이 버는 거예요. 인기 끄는 거예요. 그냥 내 육신 잘 사는 겁니다. 그러나 그 차원으로는 인간이 행복이 안 돼요. 이제는 하나님 나라 가야 할 인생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시고, 그렇죠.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구별되고 드려지는 겁니다. 모세의 부르심. 우리 기독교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이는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믿다 그만두는 거예요. 교회에 다니다가 수없는 사람이 그만뒀어요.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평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 나를 불렀다. 큰 희망이 있는 삶이고 쓰임받는 삶이고, 꼭 편한 것은 아니에요. 핍박도 있고 오해도 있고 장애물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으니까, 고귀한 부르심이니까. 자, 그 다음 성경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 육 절에 나는 누구냐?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지요? 설명하기는 그래요. 이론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죠. 그림을 어떻게 그리겠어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나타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이삭에게 복을 주셨죠. 복의 근원 삼는다고 그래요. 야곱에게 축복을 사모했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 백성 만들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역사 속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요하죠. 약속을 받은 것이 중요하고 그 언약을 붙든 것이 중요하고 축복을 바라본 것이 중요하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이 나를 날 때부터 길러주신 하나님, 환난 때는 나를 나타나서 건져주신 하나님, 내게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 위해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 다음 하나님 어떤 분이죠? 칠 절에 그들의 고통을 보았다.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들의 그 고난당한 것을 내가 알았다 그러죠. 우리를 모르는 분 아닙니다. 근데 오래 기다리셔요. 크게 우리는 어려워요. 얼른 얼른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정확한 때를 기다리시고 특별히 사람 준비될 때 하나님 말씀 받는 자, 사명자가 세워져야 일하시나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를 세우시고 하나님 본격적으로 구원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고난과 역경이 올 때 기도하다가도 포기하고 기도하면서도 의심하고 해봐야 소용없어 생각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 절에 내가 내려가겠다. 내가 건져내겠다. 내가 인도하겠다. 가나안 복지를 말씀하십니다. 구원으로 끝나지 않지요. 인도하시고 하나님 백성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보내서 바로의 그 학정에서 내 자손을 구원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겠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약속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누구를 통하느냐 하십니다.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봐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먼저 구원으로 올 수 있어요. 날 위해 희생하시고 죄값을 지불하시고 수없는 죄에서 나를 구속하신 예수님. 구원하고 끝이 아니죠. 인도하시죠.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살지요? 나를 구원했으니까 나를 주님께 산제물로 드립니다. 나도 나를 구속하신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부르심이 그렇게 되지요. 거의 구원의 부르심으로 우리에게 올 겁니다. 자, 모세의 소명, 하나님의 계획, 부르심, 뜻이 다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응이죠. 응답이죠. 십일 절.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거절하지요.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누구간데? 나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안 됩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못한다고 그러고 어렵다고 그러고 나는 안 된다고 그럴 거예요. 우리들의 반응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내가 누구간데 그 엄청난 바로한테 가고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현실은 아는데. 근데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반응이 중요하죠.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분명히 너와 함께 할 거다. 네 안에서 함께 할 거다. 내 능력으로 함께 할 것이다. 오늘 십이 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 백성을 인도할 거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만들 것이다. 두렵지요. 자신 없지요. 내 현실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시 고민하시나마. 중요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큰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내 안에 계시고 확실하면 나는 낙심하거나 주저할 필요 없단 말이에요. 나는 부족하지만 강하고 전능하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안에 계신 분은 영광이요 소망이고 힘이라고 고백해요.
우리에게 지상 명령 주셨어요. 세례주고 전도하고 세례주고 가르치고 제자 만들어. 자식 기르기도 했는데 제자를 세우다니요. 제자 만든 거 그냥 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믿음도 주고 성령 받게 하고 사명자 되게 하는 거 결국 그냥 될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령 너와 함께 한다고 약속했지요. 왜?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그 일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를 통해 이룰 것이다. 너는 말해라. 너는 가라. 주님이 그 가운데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 우리 힘만 갖고 어떻게 믿겠습니까? 언제까지 믿겠습니까? 어떻게 사명 감당하겠습니까? 정령, 내가 정령 너와 함께 있으리라. 분명히 함께 한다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내 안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도 확신으로, 은혜로 함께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그러지요? 나는 못 갑니다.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은 모세가 물어봐요. 누가 보냈냐고 하면 제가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누가 보냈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말하죠. 스스로 있는 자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냈다고 하라. 하나님의 이름이 유명합니다. 창조자란 말이에요. 모든 것을 존재케 하는 분이라. 영원히 자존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이다. 그분은 생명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평양도 주시고 모든 걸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십오 절, 너를 보낸 그 하나님 어떤 분이냐? 네 조상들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다. 출애굽에서 우리가 정말 여러 번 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언약의 하나님. 우리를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가정들을 이루어 가시잖아요. 지금도 변함없죠, 하나님은.
이론으로는 설명하기를 신뢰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서 하나님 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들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 보기에는 별 볼 일 없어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약속이 있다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면, 하나님의 언약은 분명하다면 그 삶은 달라질 겁니다. 결과도 달라질 거고 목표도 달라질 거고 하나님이 그 삶을 쓰실 겁니다. 그렇게. 오늘 하나님이 누구냐? 족장들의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축복하셨어요. 인도하셨어요. 깨우쳐 주셔요. 어려울 때는 간섭하고 도와주셔요. 구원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한 이름이다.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오늘 여기까지 소명, 말씀, 자신 없어요. 왜 나 같은 사람을, 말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똑똑한 사람도 있고 힘 있는 사람도 있고 돈 있는 사람이 있는데 왜 나를 그럽니까? 뭘 가진 사람은 그걸 내놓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다 딱 붙어버렸어요. 내 걸 포기하기가 힘들어. 하나님 좋기는 좋지만 따라갈 수가 없어. 내 짐이 너무 무거워. 생각만 하고 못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쓰시기 원하잖아요. 생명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백성들을 구원하고 천국백성 만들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소명, 부르심 다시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